어제 안타까운 참사, 화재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그리고 언론을 통해서 이 화재 사고에 대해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 반얀트리 신축 공사장, 이 호텔 공사장에서 화재가 나서 여러 명의 사람들이 안타까운 목숨을 잃었고 8명이 심정지 그러한 상태가 되었는데, 요즘 계속 이런 불이 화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먼저 짧게 뉴스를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사회부 취재 기자를 좀 연결해서 현장 상황을 조금 자세하게 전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세현 기자.
안타깝다.
네, 먼저 불이 났다는 신고가 접수된 건 오늘 오전 10시 51분입니다. 소방당국은 오전 11시에 곧바로 현장에 도착해서 진화 작업에 나섰는데요. 현재 대응 2단계를 발동했습니다. 사고가 난 곳은 리조트 신축 공사장에 있는 부산 기장군 기장읍입니다. 반얀트리 호텔이 공사 중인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1층 수영장 인근 단열재에서 발화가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처음에는 인명피해가 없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후 상황이 커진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소방헬기 3대가 현장에 출동해서 구조 작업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하.
현재까지는 8명이 심정지로 이송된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불이 났다는 신고가 접수된 건 오늘 오전 10시 51분입니다.
소방차가 28대 이렇게 출동을 하고 소방 인력이 거의 100명 가까운 그런 소방관들이 출동을 했습니다. 헬기가 3대가 동원되었습니다. 옥상 위에서 이제 이 연기를 피해서 불길을 피해서 이렇게 대기 중이었습니다. 대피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헬기를 통해서 그렇게 긴급히 그렇게 이제 구조를 했습니다. 정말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제 이 세상을 떠난 이런 이제 그 공사했던 공사장에 있었던 그런 인부들, 그 가족들도 있고 참 애도를 표합니다. 그리고 심정지, 8명이 심정지 상태였는데 지금 어떻게 됐는지 제가 참 마음이 안 좋네요. 예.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이제 이 부산 반얀트리 이 호텔 공사장에서만 불이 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있죠? 부주의적 맹시에 빠져버리면 그냥 또 불이 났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절대 아닙니다. 지금 매일같이 하루에 수십 건씩 우리 언론에 유튜브에 이런 뭐 뉴스나 기사에 보도되는 것은 뭐 커다란 불, 뭐 집이 다 타고 공장 이러한 이제 그 화재 소식이 보도가 되지만 이제 자잘한 것까지 치면은 수십 건이 아마 지금 계속 화재 소식이 지금 계속 나고 있다고 하는 게 맞습니다. 어젯밤 10시 10분에 이제 전북 군산 한 상가에서 이런 불이 나서 다 탔습니다. 건물 한 동이 이제 모두 불에 탔습니다. 이거 어제 저녁 6시 47분에 이런 불이 났습니다. 건물이 다 탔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여기 이제 재산상의 피해가 어마어마하겠죠. 응? 여기 가재 도구, 살림 도구 다 있을 테니까 한 가정이 이제 엄청난 이런 이제 말도 못하는 그런 큰 피해를 입게 되는. 다행히도 사람 그 인명 피해는 없었습니다. 없었고, 그리고 보세요. 오늘 오전 8시 41분에 이런 또 기사가 났습니다. 대구 골프 카트를 제조하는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인명피해는 없는데, 자, 대구 골프 카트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자, 오늘 새벽 1시 28분에 대구 달성군 농공업 그 공단이 있어요. 달성공단이라고 내가 그 옆에 내가 살았습니다. 대구 달성군에서 내가 살았는데 유가면이고 여기는 <clears throat> 농공업이잖아. 큰 공단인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공단 중에 이제 거의 뭐 두세 번째 꼽히는데 그 골프 카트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났어. 1시간 만에 불이 진화됐는데 이런 불이 났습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또 뭐죠? 경주 교회 식당이 불이 나가지고 이게 다 타버렸습니다. 전소. 전소란 말은 뭔지 알아요? 깨끗하게 그냥 몽땅 다 타버렸다. 그 이야기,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 15일 오전 오늘 새벽 5시 15분에 경북 경주시 안강읍의 한 교회 부속 건물 식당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추정되는, 자, 전기적 요인, 뭐예요? 합선일 수도 있고, 누가 뭔가를 어떻게 할 수도 있고, 전기적 요인입니다. 그죠? 부주의한 게 아니에요. 사람이 부주의한 게 아니에요. 이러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시기는 엄중한 시기예요. 여러분들 끼어 있어야 됩니다. 내가 꿈을 통해 내가 봤습니다. 작년 5월 28일인가 그때 얘기했죠. 간첩들이 돌아다니면서 계속 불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온 건물이 빌딩에 불이 나 그러고 전쟁이 터졌는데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뭐 어디가 간첩인지 우리 편인지를 구분 못 짓고 있었습니다. 꿈에서. 그런 걸 내가 꿈을 꾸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대는 이제 끝이 나기 때문에 이제 죽는 사람이 참 많아졌고, 안타깝게도 죽는 사람이 많아졌고, 그리고 이제 이 심정지 사망자가 증가하는 이유는 뭐냐면, 난 영적으로 천계의 시나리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천계의 시나리오. 자, 우리가 이제 그 어떤 이제 건물에 이제 우리가 이제 생활하고 있는데 그 건물이 이제 2000년 동안 우리가 이제 건물이 2000년 전에 우리가 이제 이 건물을 이제 언제까지 우리가 사용하고 그때까지 너희들이 배워야 할 것을 다 배워야 한다. 이렇게 성장하고 저렇게 성장하고 이런 것을 갖춰야 한다. 뭐 깨어나고 영적 성장을 하고 의식 수준을 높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 자꾸 이제 악한 짓을 저지르고 카르마를 악하게 자꾸만 카르마를 자꾸 쌓게 된다. 응? 너희들은 영적 성장을 하기 위해 이 건물에 너희들이 자꾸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데, 응? 이제는 2000년 후에 이 건물을 비워줘야 되니 정신을 차려라. 이것이 이제 2000년 전에 이제 예수가 와서 했던 말입니다. 말이고 다시 올 때는 이제 빛과 어둠 그리고 밀과 가라지를 구분지어서 가라지들은 아궁이에 쳐넣겠다, 던지겠다. 그 성경이 분명히 적혀 있어요. 마태복음 보세요. 적혀 있고, 그 지금 이 시대 그 시대인데 이제 그러면 이제 인류를 그러면은 이제 이 지구를 비워줘야 되는데, 왜냐면 이 지구는 원래 이제 이 태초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 이제는 곧 몇 년 후에는 지구 극이동이 있는데, 그럼 우리 인류가 지금 81억 7, 8천 명이 되는데 이 인류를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할까? 이 지구라는 이 건물을 비워줘야 되는데, 자, 이 지구 안에서 살고 있는, 생활하고 있는 이런 인류들 82억 명 가까운 인류 중에 선하고, 그죠? 그리고 좋은 일을 하고 이타심, 사랑이 가득하고 그냥 천국에 갔다 그냥 이주시켜 놔도 잘 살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이, 인류들이 있어요. 아주 극소수입니다. 그럼 대부분의 이제 인류들은 악하고 이기심, 질투, 미움, 증오하면서 자기는 선한 척, 착한 척 하면서 온갖 마음에는 악한 마음을 다 가지고 있고, 그리고 남한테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못된 짓을 하고 있고, 그런 자들이 그 78억 명이야. 그들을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보라. 그들을 어떻게 어디로 보낼 데가 없습니다. 디스토피아 다몬 행성이라고 있는데 그곳은 이제 어둠들 아주 악한 자들만 이제 보내는 행성입니다. 그 행성도 이제 이미 준비되어 있고 아버지께서 새 나라를 준비해 주셨는데 타우라라고 새 지구입니다. 이곳을 비워주고 떠나야 됩니다. 그래서 떠나기 전에 지금 이제 각종 다양한 이런 이제 재난들, 이제 그러니까 깨어나지 못한 자들, 인류애가 없고 진정한 인류애를 말하는 거야. 진정한 인류애가 있다면 아버지 자녀들을 지키고 싶어 해야 되지, 어둠의 자식들까지 지키고 싶다. 다 같이 우리를 천국으로 보내줘야지. 이건 지나친 인류애야. 그럼 천국이 오염된다고. 그리고 지나친 가족에 묶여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갈 데가 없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육신과 영혼을 분리시키는 작업이 이제 우리가 이제 죽음이잖아. 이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이 사후세계를 지금 보내고 있는 거야. 천계에서. 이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팬데믹이 있고, 화재 사고라든지 전쟁이라든지 건물 붕괴라든지 지진이 있고 홍수 대참사가 있고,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준비되고 지금 탁탁 진행되고 있습니다. 나는 시나리오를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구 극이동도 이제는 몇 년 후에 있는데 지구 극이동 직전에 휴거가 있습니다. 0.1초가 안 된 상태에서 올라가고 다 남습니다. 지구 극이동이 왜 무서운가 하면 이때 인구 절반이 다 날아갑니다. 다 죽습니다. 죽은 자들은 어디 가는가? 가짜 사후세계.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천국과 지옥은 가짜 천국과 지옥입니다. 어둠이 만들어 놓은 홀로그램 사후세계인데 거기에 대기하다가 이제 심판의 날에 이제 그때 끝날 때 이제는 은하연합 아슈타르 사령부에 의해서 이제 그 가짜 사후세계 이미 이제 쓰임을 다 했으니 이제 다 철거 작업을 합니다. 이미 이제 윤회와 환생 시스템은 이미 없어졌습니다. 지금 없어요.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우리 인구가 이렇게 많은 이유가 환생이라는 그게 없기 때문에 이제는 계속 여기에 수명이 길어진 상태에서 이제는 끝나게끔 그렇게 설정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속히 깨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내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근데 자꾸 내가 뭐 전쟁 난다, 뭐 지진 난다, 어디 무너진다, 얼마나 죽는다, 어디 불 났더라, 뭐 간첩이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것은 불안감과 어떤 두려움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너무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제 깨어나서 지금 이 시대가 어느 점에 와 있는지를 좀 알아차리고 좀 준비를 하라는 뜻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깨어난 자들은 내가 누군지를 알아보고 정말 내가 하는 말이 진리다, 진짜다라는 걸 알 거고, 그렇지 않은 자 자꾸 이제 지나치는 가족에 묶여 있으니까 우리 어머니, 부모님 안타깝고 자기도 이제 죽는 게 무서우니까 뭐 그러고 날 욕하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재물 얼마 되지 않는 것도 내려놓기 싫으니까 날 욕하고 그러고 있는데, 너희들이 안 내려놔도 다 그거 너 것이 아니야. 너희 영혼도 너희 육신도 다 무엇으로 만들어서 이 보이는 모든 이 물질, 이거 페트병하고 다 뭘로 만들어져 있어? 공기, 산소 전부 다 플라스틱하고 아버지께서 만드신 원소, 에너지로 다 만들어져 있다고. 그러니까 아버지의 것이 전부 다. 너희들이 뭐 너희들 거라 하지 이거 내 자산인데 왜 달라고 하느냐, 너무 아니라니까. 너희들 이제는 영을 거두는 시간이야. 그러니까 이제는 원래 있는 곳으로 되돌려 놓으라고 하시는 게 아버지 말씀이야. 모든 것은 공육을 렌틀이니까. 그래서 아버지께서 목이 메이도록 말씀하시는데 날 통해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야. 나의 모든 것은 아버지 것이고 나 영혼도 아버지 것이고 나도 아버지께로 간다고. 그래서 아버지께서 새로운 이제 그 나를 준비해 두셨으니까 너희들이 믿는다면 그 나라에는 여기 있는 것들이 없어. 그러니까 내려놓으라는 거야. 그걸 내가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천국의 문과 창조주 인류 구원 메시지 꼭 읽고 또 읽고 깨어나기를 바랍니다.